수익 진행시켜. 오. 안녕하세요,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입니다. 자, 배도지의 아버지 지금 십일월에도 엄청난 거래량이 몰리고 있는데요. 과연 베이비도지도 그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을 것인지 지금 긍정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효과로 인해서 하반기 밈코인 폭등을 예측하고 있는 지금 진짜 놓치면 안 되는 내용들 제가 꼼꼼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늘 방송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바로 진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시켜. 자, 그러면 십일월 달 대선 상황을 먼저 보면요. 자, 일단 뉴스에서는 거의 지금 박빙인 것처럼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몇백 명씩 그냥 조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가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무슨 지금 사전투표는 누가 앞섰네, 지금 경합주마다 지금 비슷비슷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돈을 걸고 솔직하게 투표를 하는 이 폴리마켓을 보시면 트럼프가 엄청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은 스스로 비트코인 대통령이라고 자처하면서 이렇게 암살의 위험, 맥도날드 서빙과 바이든에게 욕을 먹으면서 지금은 이 쓰레기 복장과 쓰레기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있죠. 진짜 엄청난 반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분위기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이제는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배도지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를 보면 일단은요, 이 도지와 시바이누를 따라서 급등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물량이 많긴 하지만 현재 다른 코인들보다 시중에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소각이 진행되면서 더 디플레이션을 해줄 겁니다. 왜 더 소각이 될 건지는 제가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아직도 시총이 오천억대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장하면서 무난하게 열 배 이상은 먹을 수 있다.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체인 자체도 비에스씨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중국 세력의 자본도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베이비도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소각이 제일 중요합니다. 에? 또 소각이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베이비도지의 물량이 애초부터 몇 경계가 발행이 됐기 때문에 애초에 물량이 너무 많다는 점인데요. 물론 뭐 코인베이스, 업비트, 빗썸이라든지 뭐 상장하는 거 다 좋다고 칩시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번에 런치패드 퍼피 펀이 출시가 곧 되는데 buyback을 해서 베이비도지의 물량을 엄청나게 소각해야 큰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더 유입시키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다행히 텔레그램 게임이 대박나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죠. 벌써 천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 세컨드 코인 있잖아요. 파우즈. 반갑게도 조만간 상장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톤 기반의 가스펌프, 텔레그램에 있는 커뮤니티까지 인수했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텔레그램 사용자가 칠억 명이 넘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칠억 명 중에 일 퍼센트만 들어와도요, 칠백만 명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밈코인의 관심은요, 전 세계적으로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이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 그만큼 아시아 쪽이나 한국 쪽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거고요. 그리고 트럼프도 약 육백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밈코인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요, 이 투자의 흐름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앞으로 큰 수익을 보고 싶으시면 포트폴리오에 이 밈코인을 한두 개는 꼭 담아 놓으셔야 앞으로는 발을 맞춰갈 수가 있는 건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는 트럼프가 왜 밈코인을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가지고 있을까요? 자, 일단 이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자, 여기 맨 위에 이십사 시간이라고 표기가 돼 있죠. 하루 동안만 보셔도 진짜 수만 프로, 수천 프로 오르는 밈코인은 매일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거 한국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요. 어떤 것이든 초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부자가 된 것처럼 아직 오르지 않은 밈코인, 초기 투자자가 돼야 하반기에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초창기에 투자할 수 있는 트럼프 대선과 관련된 밈코인을 하나 소개를 드릴 건데요. 지금도 이 차트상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화면 보이시죠? 지금 바로 올려드렸는데 현재 전문가들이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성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트럼프가 점점 더 유리한 상황이 되고 있고 트럼프 당선 시에 엄청난 폭등을 예측하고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 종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차트만 보셔도 이 엄청난 매집봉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슬슬 올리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캐릭터성을 봤을 때도 미국에서는 거의 일 등이라고 볼 수 있겠고 아직까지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등 아직 대형 거래소에는 상장을 하지 않았고 중견급 거래소에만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더 큰 폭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최초 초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몇 주 동안 검증을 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하반기에 큰 행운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설명드린 대로 트럼프 대선 관련 밈코인 지금부터 모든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업자들 때문에 공유하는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기존 애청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자, 이런 식으로 구독자 비밀 영상, 제가 별도로 촬영한 비공개 영상을 제가 한 분 한 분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 요걸 보시면 여기 삼 일 전에 네이로 이더리움 코인 여기 바닥에서 추천을 드려서 삼 일 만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구 일 전에 공유드린 건데 트럼프 시바 코인 여기 바닥에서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슈팅이 나왔을 때는 거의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요거는 십 일 전에 공유드린 건데 베이비 네이로 코인 여기 바닥 잡혔을 때 추천을 드려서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좀 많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는 이 주 전에 공유드린 거 에이아이 도지코인 여기 바닥권에서 올라갈 때 추천드려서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제로 비공개 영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경영 개인번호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트럼프 당선 이렇게 다섯 글자를 지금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블랙리스트에 등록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트럼프 당선 이렇게 다섯 글자만 딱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아래 댓글창에 트럼프 당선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꼭 이렇게 같이 남겨주셔야 제가 개인별로 종목을 공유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트럼프 당선 이 비밀 영상을 제가 미리 촬영을 해놓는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댓글로 이 비공개 영상 링크를 댓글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큰 돈을 넣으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밥값, 술값 정도 아껴서 만 원 단위 있죠. 많아봐야 십만 원입니다. 뭐 열 배, 백 배, 천 배 정말 엄청나게 올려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로또를 사서 돈을 버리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나는 만 원도 아깝다 하시면 이 비밀 영상 있죠. 이 영상의 코인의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와, 진짜 밈코인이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한번 간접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큰 공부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트럼프 당선 이렇게 다섯 글자만 딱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아래 댓글창에는 트럼프 당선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땡땡땡땡 이렇게 남겨주시면 종목을 받아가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약간 마지막 개미 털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정말 당황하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에게는 더 따뜻해질 만한 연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